여러분 마라탕 좋아하시죠? 최근에 두끼 떡볶이에서 신메뉴로 마라탕이 출시되었다고 하여 궁금해서 다녀왔는데요. 사실 한 3년 전쯤에도 마라 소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게 다시 나온 건가 하고 별 기대 없이 방문했는데 이번에 보니 마라 퀄리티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일단 마라 전용 재료가 추가로 더 세팅되고 재료도 신선하고 또 기존 떡볶이 무한리필에 금액 추가되는 거 없이 단돈 9,900원에 떡볶이부터 마라탕까지 무한으로 즐길 수 있어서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끼 신메뉴 마라탕 리뷰해보며 더 맛있게 먹는 꿀팁, 가격 할인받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new 토핑들, 디저트 아이스크림까지 다양하고 맛있는 내용들 준비했으니 같이 보러 가시죠. Go go!
떡볶이! 아, 진짜 많다. 아니 여러분, 진짜 마라탕 맛이 나요. 마라로제 비주얼 죽이는데? 와, 참기름 냄새 미쳤어. 와, 아이스크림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마라 라인업을 살펴보니 오징어, 목이버섯, 어묵볼, 청경채, 푸주 등이 있더라고요. 저는 1차로는 마라탕 먼저 때릴 예정이라 골고루 여러가지 마라 재료들을 가득가득 담아주었고 소스는 찐 마라 맛으로다가 진하게 담아주었습니다.
그리고 튀김도 신메뉴로 치킨 스틱이랑 우유튀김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하는 튀김 이것저것에 신메뉴들까지 야무지게 담아봤어요. 자, 이제 바로 두끼에서 떡볶이가 아닌 마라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육수가 끓으면 재료와 소스를 몽땅 넣고 센 불에서 한 소끔 끓이다 보니까 진짜 마라탕집에서 느꼈던 그 진한 마라탕 냄새가 솔솔 풍겨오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국물부터 한입 먹어보니까 진짜 마라탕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와, 진짜 마라탕이야, 진짜. 아니, 떡볶이 느낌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당연히 어쨌든 정체성은 떡볶이집이라 기존 떡볶이 양념에서 마라를 더한 맛일 거라 예상했는데 정말 그냥 마라탕이더라고요. 다만 한국 스타일로 K패치된 마라탕이라 마라의 얼얼한 맛은 있되 너무 강하지 않고 또 은은한 단맛도 느껴져서 마라 초보자분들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됩니다. 맵기는 보통의 마라탕집의 한 1.5단계 정도 되는 순한 듯하지만 은근히 칼칼한 매운맛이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면 풀기 전에 옥수수면부터 먹어주고 요즘 몸값 폭발한 오징어도 먹어봤는데요.
오징어 야들야들 쫄깃쫄깃하니 맛있네요. 오늘 오징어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뽕 뽑아. <laughs>
오징어도 맛있고 어묵볼도 괜찮았고 또 목이버섯, 청경채, 푸주, 중국당면, 분모자당면 등등 재료들이 신선해서 맛에 대한 만족도가 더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마라탕집에서는 재료 하나 담을 때마다 가격이 훅훅 올라가니까 왠지 약간 의식하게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무한리필이니 부담 없이 원하는 재료를 원하는 대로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그 기분만으로도 만족도가 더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먹다 보면 혀에 얼얼한 매운맛이 쌓이게 되는데 이때 우유튀김 하나 먹어주니 입안이 싹 하고 진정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와, 진짜 우유튀김 먹으니까 이 마라의 얼얼한 매운맛이 싹 중화돼요. 우유튀김 너무 맛있는데? 달달하고 부드러워요.
짭짤한 마라탕만 먹다가 달달하고 기름진 우유튀김이 들어오니 단짠단짠 조합이 확 살아나더라고요. 그리고 치킨 스틱은 매콤한 고추향이 강한 편이라서 다소 호불호가 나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여 처음에는 한두 개만 가져다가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불호였어요.
맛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닭가슴살이 제 최애입니다.
그리고 2차로는 마라로제 떡볶이 한번 가볼게요. 양배추, 양파, 대파, 소시지에 떡도 종류별로 적당히 담아주고 오징어, 그리고 중국 당면까지 퍼펙트한 구성으로 담아봤습니다. 참고로 마라로제 떡볶이 역시 육수가 끓으면 재료를 몽땅 넣고 끓여주면 되는데 저는 좀 더 진한 양념 맛을 즐기고 싶어서 소스를 한 번 더 추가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떡볶이는 육수와 양념장의 비율이 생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비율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해요. 저는 두끼 크림 양념은 육수와 소스가 2대1 정도 비율은 되어야 입맛에 잘 맞는 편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마라로제 떡볶이까지 완성했고 바로 국물부터 한 입 먹어봤습니다.
뭐야, 그냥 크림 떡볶이보다 훨씬 맛있네.
개인적으로 평소 이 크림 소스는 약간 2% 정도 맛이 부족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잘 손이 가는 양념은 아니었는데 이 조합으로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고소하고 크리미한 맛에 더해진 마라의 얼얼함과 떡모 소스의 달큰한 감칠맛까지 부족함 없이 아주 그냥 맛이 꽉꽉 차들어 있습니다. 또 맛 밸런스가 좋아서 계속 손이 가는 맛이더라고요. 참고로 취향에 따라 마라 소스는 더 가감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맛있게 먹는 팁 하나 드리자면 이런 크림 베이스의 떡볶이들은 센 불에서 끓이는 것보다 중불에서 은은하게 오랜 시간 끓여야 재료와 양념이 더 잘 융화되고 또 재료의 간이 더 잘 배어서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은은하게 약불로 오랫동안 끓였더니 떡 속까지 양념이 그득하게 잘 배어 있어요.
또 저는 이런 크림 베이스 양념에는 어묵을 넣지 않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어묵 특유의 비린내음이 크림 양념에 배어서 오히려 맛을 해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꼭 어묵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묵꼬치를 활용해서 양념을 듬뿍 묻혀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깊게 배인 어묵 육수의 감칠맛까지 더해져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두끼에서 잘 모르시는 맛있는 재료도 추천해드리자면 여기는 소시지 퀄리티가 괜찮은 편입니다. 뷔페임에도 인공적인 저렴이 소시지가 아니라서 저는 평소에 떡볶이에 소시지 넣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두끼에서는 무조건 퍼먹는 토핑 중 하나예요. 마지막으로 저의 두끼 최애떡은 바로 이 엄지떡입니다. 생긴 건 마치 공장용 수제비같이 생겼지만 말랑쫄깃한 식감도 좋고 넓적한 모양 덕분에 양념이 굉장히 잘 붙어서 어느 떡볶이에도 실패 없는 베스트 떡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무튼 저는 2차 마라로제 떡볶이까지 정말 쉴 틈 없이 해치웠고요. 3차는 마라로제 양념에 볶음밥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오니 볶음밥 재료에 햄토핑이 추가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햄도 듬뿍 넣고 김치, 옥수수콩, 김가루, 참기름까지 둘러 맛있게 볶아준 뒤 한 입 크게 먹어봤어요.
마라로제 볶음밥 해 먹어도 맛있네. 약간 김치 넣은 리조또 먹는 느낌이랄까? 맛있어요.
과연 크림에 김치가 어울릴까 싶었는데 묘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히려 크림의 느끼함을 싹 잡아줘서 더 맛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크림 베이스의 김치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김치 대신 단무지 넣어 드셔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랜만에 왔더니 또 DIY 디저트 존이라고 해서 아이스크림바가 새로 생겼더라고요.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터질 것 같았지만 떡볶이 먹고 후식 아이스크림은 못 참죠. 아이스크림도 가득 퍼서 초코 크런치, 초코시럽 토핑까지 그득하게 올려 먹어봤습니다.
맛있는데?
아이스크림도 막 감자탕집에 있는 저렴이 퀄리티가 아니라서 가볍고 맛있게 후식으로 입가심하기 딱 좋더라고요. 또 이런 토핑까지 있으니 먹는 재미가 있어 제대로 후식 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나 먹어봐요.
감사합니다.
맛있죠?
맛있는데요?
응.
오, 뭐야 이거. 약간 아이스크림이니까 호텔 레스토랑 것 같아요. 호텔 뷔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선 넘었나요? 오케이.
너무 과했는데? 사장님, 그리고 아까 뭐 사진 찍어오면 할인 같은 거 있던데 그건 뭐예요?
저희 그 두끼 필름이라고 해서 인생 네컷에서 두끼 포즈로 사진을 찍으시면 인당 1,000원씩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
요약하자면 계산할 때 두끼 V 포즈를 하고 찍은 인생 네컷을 제시하면 사진 속에 있는 사람들은 인당 1,000원씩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벤트 기간 동안 동일한 사진으로 계속 할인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방문하실 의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진도 찍고 할인도 꼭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근데 오늘 1인당 9,900원 내고 마라탕 한 판, 마라로제 떡볶이 한 판, 볶음밥 한 판, 튀김 한 세 판, 어묵 한 판, 그리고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가는 거 알아요?
<laughs> 네 끼인데요, 거의?
아, 음료수도 먹었네, 음료수.
다섯 끼? 맞네.
어때요? 이 정도면 뽕 뽑은 것 같아요?
지금 뽕 뽑고도 거덜낸 것 같아요.
거덜냈어?
네.
<laughs>